안녕하세요. 다육의 숲입니다. 제가 오늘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었어요. 안 찍으려고 했는데 옥상에서 키우시는 다른 분들 영상을 보다 보니까 냉해가 있고 막 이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이들 단돌이 한 거를 풀어보지 않으려고 하다가 갑자기 막 펄떡 일어났어요. 걱정이 돼가지고요. 저희 아이들도 얼었나 싶어가지고 옥상으로 막 달려 올라왔어요. 올라와서 보니까 저희 아이들은 하나도 얼지 않고 이렇게 무사하게 있어서 <laughs> 다행이었어요. 제가 하우스를 벗겨주지 않으려고 보니까 하우스 속 온도가 <laughs> 39도를 가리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하우스 뚜껑을 열었고요. 어저께 저희 부산 온도도 영하 5도였는데 체감 온도 밖으로 온도계를 놔둔 온도계는 영하 10도를 가리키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비닐을 3겹을 싸맸답니다. <laughs> 어저께 아주 비닐 싸내느라고 애먹었고요. 부직포로 또 한 번 덮었고요. 그래서 작년에는 이 정도까지 춥지 않아서 그렇게 단도리를 안 하고도 지나갔었는데 올해는 아무래도 한파가 바람과 함께 동반한 한파라서, 그리고 또 하루만 추운 게 아니고 며칠 동안 계속 추위가 연결되는 추위여서 조금 신경을 썼습니다. 신경을 썼더니 아이들이 하나도 냉해 입은 곳이 없이 잘 자라주고 있고요. 지금은 영하 3도긴 하지만 햇빛은 굉장히 따뜻합니다. 그래서 좀 이렇게 하우스를 앞에 조금만 이렇게 좀 열어두려고 합니다. 온도가 너무 높아서요. 열어두려고 하고요. 다행히도 얼지 않아서 저는 다른 분들 영상을 보다가 너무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제 거도 얼었나 싶어서 올라왔어요. 저는 신경 써서 관리를 했다고 하지만 다른 분들도 다 신경을 쓰셨을 건데 얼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또 이게 물을 한 3일 전에 물을 준 상태예요, 아이들을요. 그래서 너무너무 겁을 먹고 올라와서 보니까 먼로 이런 애들도 잘 있고 백봉, 너우 같은 아이들 하나도 얼지 않고 아이들이 추위를 많이 탄다는 염자 같은 아이들이나 까라솔, 그 다음에 저쪽에 보면은 이렇게 에어니엄속 아이들도 무사하게 잘 있습니다. 그래서 다행이고요. 저는 이거를 오늘 또 단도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안 풀려고 했었는데, 아우, 그래도 <laughs> 또 이만한 아이들 문제가 생겼으면 어떡하나 하고서 부랴부랴 올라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. 하나하나 설명은 못 드리고 무사하다는 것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영상을 찍어 보고요. 이쪽에 큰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은 아무 이상 없고요. 한번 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가 창이 있는 아이들인데요. 이게 조금 어둡죠. 위에 비닐 위에다가 부직포를 씌워놨기 때문에 좀 어둡게 보일 겁니다. 그런데 아이들이 하나도 문제되는 아이가 없이 하나도 안 얼었네요. 안 얼고 이렇게 부직포가 천장만 덮어지고 벽 쪽으로는 덮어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이렇게 무사하게 잘 있어서 아우, 다행입니다. <laughs> 저는 다른 분들 영상을 보면서 너무 안타깝고, 어머 저도 그렇게 됐으면 어떡하나, 이게 뭐라 그럴까, 애기 키우는 엄마 마음으로 올라와 가지고 아이들을 봤더니 무사하게 잘 있어줘서, 오늘은 부산 온도도 어제 오늘 굉장히 추웠거든요. 그래서 정말 단도리를 잘한다고 했어요. 했는데 잘 됐고요. 아이고, 여기 하나는 어저께 하다가 이렇게 뽑힌 아이도 있네요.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뽑힌 아이도 있어요. 다시 심어줘야 되겠죠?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도 다 괜찮게 잘 있네요. 다시 이제 오늘은 일단은 한 오후 3시까지는 이렇게 오픈 좀 해놨다가 다시 덮을까 합니다. 그리고 다른 쪽에 있는 하우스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쪽에 벽 쪽에 조그맣게 지어놨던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은요, 그냥 비닐로만 덮개를 해줬고 비닐로 이중으로 덮개를 했고요. 바람이 얼마나 심한지 바람에 날려서 숨구멍이 날 <laughs> 정도로 구멍이 뚫려져 있고 이랬는데도 아이들은 하나도 냉해 입은 아이들이 없이 이렇게 잘 있습니다. 이렇게 잘 있어서 다행이고요. 뭐 햇빛이 좋다 하더라도 저쪽에 바람이 펄럭거리면서 제가 테이프를 붙여놨던 저것도 뻥 뚫려 있는데도 일단은 냉해 이불이 하나도 없이 잘 있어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<laughs> 다육이한테 고마워해야 되겠죠? 저희도 어저께 영하 10도까지 내려갔었으니까요. 그리고 보시면 또 추위에 굉장히 약한 아이들 나울도 깜깜해도 조금 양해해 주세요. 나울도 하나도 냉해 입은 거 없이 잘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잘 있고요. 또 이 밑에 바구니로 해서 밖으로 놓다 뺐다 했던 아이들도 뽑아놓진 않았지만 이 밑에 염자 아이들도 잘 있고요. 꼬맹이 아이들도 이렇게 보시면 다 무사히 잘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낮에는 햇빛이 너무너무 좋아요, 지금요. 그래서 오늘 저녁하고 내일까지 춥다고 하니까 단돌이 잘 해놓고요. 이제 뭐 얼지 않게 다시 이따 오후에 올라와서 이대로 놔뒀다가 오후에 올라와서 다시 한번 또 단도리를 할까 합니다. 다시 한번 저쪽으로 가볼게요. 지금 이 밑에도 보면요, 바구니 작업했던 아이들을 하나도 못 꺼내놓고 그대로 이렇게 바구니 속에 집어넣고 햇빛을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아이들 멀쩡하게, 제가 돈은 조금 투자는 했지만 다육이를 겨울에 들릴 곳도 마땅치 않은데 이 아이들을 가지고 실갱이를 하고 이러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너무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돈은 조금 들었지만 그래도 <laughs> 하나도 얼지 않고 이렇게 있다 보니까 고맙고 기특하고, 굉장히 추운 날씨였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너무너무 잘 있어줘서 이렇게 저희들 아이들은 잘 있다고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서요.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면서요. 다육의숲 영상 횡설수설 <laughs> 오늘도 마칠까 합니다. 제가 너무 흥분을 해서 그래요. 다른 분들 영상을 보다가 너무너무 놀랬거든요. 예. 그리고 한 군데 더 있는데 저쪽은 옆으로 보니까, 잠시만요. 이쪽에도 이렇게 있잖아요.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열어보니까 아무 이상이 없길래 그냥 안 풀었어요. 귀찮아서. 이따 저녁에 또 묶어줘야 되고, 이렇게 저는 비닐 천막으로 이렇게 씌운 상태에서 이렇게 부직포로 해가지고 한 번 더 씌워줬어요. 더 씌워주고 이러다 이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얼지를 않았고요. 이쪽에는 큰 하우스에는 위에 뚜껑 쪽에 비닐이 세 겹이에요. 세 겹이고, 그다음 어머나 애플미인이 굉장히 예쁘게 물들은 게 보이네요. 그래서 너무너무 이 안은 지금 더울 정도로 지금 몇 도냐면 32도예요. 안 올라와 봤으면, 얘들을 안 제껴 놨었으면 쪄 죽을 <laughs> 뻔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햇빛이 좋으니까 이따 오후까지는 오픈을 할까 합니다. 예. 그래서 오늘 다육의숲 아이들 무사하다는 걸 보여드리면서요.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다육생활 하시는 분들, 옥상에서 키우셔서 냉해를 입으신 분들 너무 속상하시겠지만 제자리로 돌아올 거라고 믿고요. 그렇습니다. 제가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나머지 추위에 아이들 단돌이 잘 하셔가지고요. 더 이상의 피해 없도록 하길 바랄 뿐입니다. 감사합니다. 다육의 숲이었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